안토니오 콘테는 한국 스타가 레스터를 상대로 6에서 2로 승리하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것을 지켜본 후 손흥민을 다시 벤치에 앉힐 것이라고 농담했다. 안토니오 콘테는 레스터를 상대로 한국 스타의 해트트릭을 따라 손흥민을 다시 벤치에 앉힐 것이라고 농담했다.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의 경기는 그가 도착할 때까지 빡빡해 보였으나 손흥민의 14분 이내에 3골을 넣었고 결국 스퍼스는 6에서 2 승리로 편안한 승리를 거뒀다. 콘테는 팬이 좋아하는 아들을 벤치에 남겨둔 후 팀 시트가 공개되었을 때 눈썹을 올렸다. 30세의 이 선수는 시즌을 약간 벗어난 형태로 시작했지만 레스터의 고군분투에 대한 6에서 2 승리를 봉쇄하기 위해 해트트릭을 챙기면서 벤치를 동기부여로 사용했다. 그의 처음 두 골은 특히 인상적이었고 두 번의 장거리 노력을 톱코너로 밀어넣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감독은 매번 3골을 계속 넣으면 벤치에 남겨둘 것이라고 농담하면서 전술을 다시 반복하려고 할 것으로 보인다. 나는 오늘 소니에게 정말 행복하다. 고경기 후 스카이 스포츠에 말했다. 내가 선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잖아. 나는 그에게 30분 안에 3골을 넣을 것이라면 아마도 이 실험을 반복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고 말했지만 나는 농담했다. 나는 운이 좋고 정말 좋은 선수들을 가지고 있으며 정말 좋은 사람들입니다. 다음 단계를 밟으려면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런던 북부에서의 경기는 레스터가 두 번 득점하고 공격적인 의미에서 게임에 많은 것을 제공하는 빡빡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수비적으로 엄청난 틈을 남겼고 콘테는 페이스가 빠른 윙어를 데려와 악용하려 한다고 인정했다. 그는 나는 비스수마를 데려와 3명의 미드필더와 함께 플레이하고 소니를 케인에게 더 가깝게 움직여 우리에게 더 많은 균형을 주었고 케인과 아들의 능력을 활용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공간을 활용하기로 결정했다. 고 말했다. 이탈리아 보스는 또한 손흥민을 벤치에 앉히기로 한 그의 결정이 선수의 폼과 거의 관련이 없다고 강조하면서 대신 빽빽한 일정에서 그를 신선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회전이라고 주장했다. 콘테는 연속으로 많은 게임을 할 때 정신적으로 피곤하지 않을 때 정신적으로 피곤할 수 있고 모든 게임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고 콘테는 말했다. 나는 선수였고 챔피언스 리그와 프리미어 리그를 플레이하는 것은 거대한 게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로테이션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의 레벨의 선수를 벤치에 앉히는 것은 한순간에 경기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오늘 뒤에서 로테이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비수마가 왔을 때 그는 우리에게 많은 힘과 에너지를 주었고 이것이 우리에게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제 휴식 후 연속으로 12경기가 있으며 모든 플레이어가 참여하게 됩니다.
선수가 똑똑하고 좋은 선수와 사람이라면 그것은 이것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취할 모든 결정은 항상 팀의 최고를 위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때로는 벤치에서 시작하고 들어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음 경기에서는 XI를 시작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재충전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국제휴식 후 토트넘이 런던 북부 더비에서 치열한 라이벌 아스널과 맞붙기 위해 에미리트로 이동하면서 선발 라인업으로 복귀할 예정이다. 콘테가 특히 레스터와의 인상적인 경기에 이어 중요한 경기에 출전할 스타 선수 중 한 명을 벤치에 앉힐 가능성은 거의 없다.